반갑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52주 마스터 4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48문부터 52문까지 기도에 대한 내용을 다룰 텐데요. 어떻게 은혜를 받느냐, 어떻게 은혜를 받느냐에서 말씀으로 은혜를 받는다. 첫 번째죠. 그리고 성례를 통해서 은혜를 받는다. 두 번째입니다. 그 성례는 세례와 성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통로, 그 방법은 무엇이냐? 기도다. 기도를 통해 48문부터 52문까지 이 기도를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지 그 기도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답을 다 함께 읽을까요? 기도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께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을 구하고 죄를 회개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먼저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께 말하는 것이다. 하나님, 나는 이걸 원합니다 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그 소원을 말할 때 어떻게 하나님의 뜻에 맞는 소원을 구하고, 그리고 그 소원을 구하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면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끔 하나님 앞에서 죄를 회개하고 감사하는, 그 용서받고 은혜 받은 것에 대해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먼저 기도의 구조를 좀 보겠습니다. 기도는 누구한테 합니까? 기도의 대상은 성부 하나님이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대상은 성부 하나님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가르친 기도 가운데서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기도의 근거는 누굽니까? 성자 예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라고 하는 이유가 예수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 중보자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성부 하나님, 기도를 들으신 성부 하나님입니까? 기도를 하는 우리 그 사이에서 우리의 기도를 중재하시는 분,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될 수 있도록 하시는 분, 근거가 되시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됨으로 말미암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에 힘입어 우리는 기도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죠? 그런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기도의 동력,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믿음 없이는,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없이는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죠? 우리 그저 입에 발린 내용만 전달할 수밖에 없기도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라는 것은 성부 하나님께 그리고 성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님을 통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기도의 내용은 무엇이어야 할까요? 그렇다면 기도, 우리가 하는 기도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어야 되느냐? 소원을 말하는데, 그래서 우리의 소원, 우리가 원하는 바입니다. 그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 그것이 우리의 제1 소원이고 제2 소원은 뭘까요? 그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겠죠. 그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내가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가 원하는 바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 모든 것들에 감사하는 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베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모든 것들, 그죠? 근데 그것들이 이루어지려면 다 무엇과 일치해야 된다? 하나님의 뜻과 일치해야 된다. 우리가 원하는 바가 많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자기가 잘 되길 바랍니다. 모든 사람이 자기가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도 손해보지 아니하고 피해보지 아니하고 뒤처지지 아니하고 앞서 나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복을 많이 받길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소원과 일치하느냐, 우리의 회개와 일치하느냐, 우리의 감사와 일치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 우리 기도의 내용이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하는 바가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다면 하나님이 반드시 들어주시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의 소원하는 바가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기도가 바로 가장 좋은 기도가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바이블 스토리 보겠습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졌다가 살아난 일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다리오 왕 때 30일 동안 다리오 왕을 위한 기도 외에 다른 신이나 사람을 향한 기도를 금지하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평소와 다름없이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였습니다. 다니엘은 무엇을 기도하였을까요? 다니엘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 감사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다리오 왕 때 이 다니엘을 시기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이 30일 동안은 다리오 왕만을 위해서 기도해라. 다른 신이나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금지하였다. 그런데 다니엘은 평소와 다름없이 다락방에 올라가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했다. 이 왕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그 칙령, 그 법을 어긴 것이죠.
그죠? 그렇다면 다니엘은 무엇을 기도했을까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기도. 자신이 포로로 끌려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쓰임받고 총리로서 역할을 감당하고 이스라엘 백성, 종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한 것에 대해서 감사기도를 올렸다. 그래서 그가 다리오 왕을 위한 기도 외에 다른 신에게 기도를 하면 죽음의 위협이 있었지만 사자굴에 던져진다라는 조건이 있었지만 죽음의 위협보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다니엘에게는 뭐하다? 더 소중한 일이었다. 사자굴에 던져진다 할지라도 다니엘은 나는 변함없이 하나님께 기도하겠다. 내가 지금까지 있어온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니 나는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서 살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감사하는 삶이 바로 다니엘의 삶에서 최고의 소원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의 고백 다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는 기도로 우리의 소원을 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기도를 합니다. 오늘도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나의 소원은 이것입니다. 나는 이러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를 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며 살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는 우리의 소원, 하나님께 영광 돌린 우리의 소원, 하나님께 전적으로 감사하는 우리의 소원을 구하면서 기도를 통한 은혜와 응답의 역사가 많이 일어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52주 마스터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